안녕하세요. 성공회 Aidan 신부입니다. 한 보름 전 정동수 목사님이 유튜브에 올린 성공회 대천덕 신부 이재정과 신영복의 연결고리라는 영상을 보았는데, 그 중에 대신부님에 대한 부분이 많이 왜곡된 채 부정적인 시각으로 폄하되어 올라와 있는 것을 보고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한 교단 안에서 스승과 제자로, 동료요 동역자로 평생의 많은 시간을 함께 해온 한 사람으로서 신부님에게서 보고 배운 바를 증언해드리고, 그래서 신부님을 변호하고 여러분들에게는 진리를 구별하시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이 영상을 올립니다. 저는 대신부님이 성미가엘 신학원 재건을 위하여 한국에 들어오신 그 다음 해 1958년 2월에 신학원에서 진행된 성직 열망자 피정의 중학생으로서 참석을 해서 신부님을 처음 만났습니다. 그 후 성공회 사제가 된 이후에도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한 은사운동에 신부님과 함께 했으며, 신부님이 세우신 예수원의 원목으로서 세 차례에 걸쳐서 약 10년간 공동체를 섬긴 바가 있습니다. 한편 그 영상에서 언급한 이재정 신부님과는 한 학번 차이로 같은 대학에서 공부한 동문이며 같은 성공회 교단의 동료로서 오랫동안 함께 해왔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대신부님과 이재정 신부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라면 아마도 가장 잘 증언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대천덕 신부님에 대한 정동수 목사의 추정은 전혀 사실과 다르다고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정동수 목사의 영상 제목인 성공회 대천덕 신부와 이재정 교육감 신영복의 연결고리라는 제목에서 좌파 이념적인 연결고리의 가정은 사실과는 전혀 다른 추정입니다. 정동수 목사는 이재정 씨가 성공회 신학원을 다니는 동안 좌파 사상을 연마 출연했을 것이고, 성미가엘 신학원 원장으로 일한 대신부님이 그 학교의 학장이었으니 이들 간에는 이념적인 연결고리가 있을 것이라고 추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대신부님과 이재정 씨가 성공회 대학 신학원에서 함께 지낸 시간이 없습니다.
대신부님이 성공회 성미가엘 신학원을 떠난 것이 1964년인데 그 해는 이재정 씨가 고려대학교 독문과에 입학했으며 이재정 씨가 성공회 신학원에 입학한 것은 그 후 약 4년 후가 됩니다. 그러니 두 사람이 성미가엘 신학원에서 만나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시간의 일치성이 전혀 없습니다. 또 대신부님과 이재정 신부 두 사람의 신학적인 입장도 전혀 다르며 오히려 대립적인 관계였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대신부님은 시종일관 근본주의 신학의 입장이었는데 이재정 신부님은 민중신학의 입장에서 활동하면서 그러므로 이재정 교육감과 대천덕 신부님이 같은 대학에 있었기 때문에 좌파 이념적인 연결고리가 있을 것이라는 추정은 사실과 완전히 다른 추정이며 그렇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대신부님의 성령운동이 비성경적이라고 했지만 대신부님은 가장 성경적인 성령운동을 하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정동수 목사는 동영상에서 구체적인 어떤 점에서 대신부님의 성령운동이 비성경적인 것인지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고 다만 구글에 올라있는 대천덕 신부 비성경적 성령운동을 보라고 했습니다. 구글에 나와 있는 글은 주로 성령 세례와 방언에 대해 언급하면서 신부님의 성령운동이 미신적이라고 비호감적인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미신적인 것과 참 신앙적인 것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제가 알기로는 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귀신을 이용하고 부리려는 것이 미신적인 것이라면 그와 반대로 하나님을 주님으로 믿고 내가 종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쓰임받으려는 것이 참 신앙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대신부님은 주님께 순종할 것을 항상 강조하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수 있겠냐는 한 목사님의 질문에 대해서 신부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에 대해 알고자 할 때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절대적으로 잊지 말아야 할 점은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성령 세례를 줄 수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는 다만 물로 세례를 줄 수 있을 따름이며 성령님으로 역사하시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이 일은 세례를 받는 이들의 자세가 어떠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자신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은 결코 거듭날 수 없습니다.
거듭난 사람은 자기 뜻대로 움직이려 하거나 하나님을 이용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스스로가 하나님의 쓰임받기를 원할 뿐입니다. 산골짜기에서 온 편지 3권 64쪽입니다. 방언을 하셨기 때문에 비성경적일까요? 대신부님은 성령 세례를 받으신 후 20년이 지난 다음에 방언의 은사를 받으시고 그 유익함을 아셨다고 하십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 나와 있는 그 은사는 개인의 덕을 세우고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성령의 도움을 받아 올리는 중보기도의 은사로 이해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 있는 말씀. 그것은 주님이 주시는 신비의 은사로 우리의 지성의 한계를 넘는 은사입니다. 신부님은 성령의 능력을 받았다는 지도자들이 타락하여 사회의 지탄을 받는 문제에 대해서도 깊이 연구하시고 성령 충만이라는 단어를 연구하셔서 그런 현상을 설명하시기도 하셨습니다. 즉 성도를 구원에 이르게 하고 성품을 변화시키는 역할을 나타내는 성령의 내적 충만에 쓰인 희랍어 단어와 은사와 능력을 나타내는 외적 충만을 나타내기 위해 쓰인 희랍어 단어가 서로 다른 것을 찾아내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하여 마태복음 7장 21절 이하에 나오는 말씀, 능력과 은사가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으로부터 나는 너를 모른다 라고 거절당하는 예를 설명하시면서 우리를 경계하셨습니다. 대신부님은 성령의 충만을 감정적으로 이해하고 추구하는 태도에서도 늘 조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따라 사는 삶이 단지 관념적인 차원에 머무르지 않고 실질적인 삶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시고 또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노동하는 것이요, 노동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이다 라는 표어가 예수원의 기도실에는 항상 걸려 있습니다. 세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대신부님이 종교 통합을 하려고 한다고 했지만 대신부님은 종교 통합이 아니라 교회의 일치였습니다. 정동수 목사는 천주교를 기독교와 다른 종교라고 보는 입장인 것 같습니다. 대신부님이 천주교의 사제들과 함께 성령운동을 했다거나 프란시스 맥너트 신부와 함께 치유 사역을 했기 때문에 비성경적이고 종교 통합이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공회는 천주교를 다른 종교라고 보지 않고 오히려 개신교와 함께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하는 교회로 봅니다. 성공회는 신교와 구교가 하나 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지향하는 교회입니다. 곧 신교라는 대륙과 구교라는 대륙 사이에 두 대륙을 잇는 다리교회, Bridge Church가 되는 것이 성공회의 소명입니다. 대신부님은 교회 일치를 위한 주님의 기도, 아버지 이 사람들이 모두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요한복음 17장 21절의 말씀을 이루어드리기 위한 실험실로 예수원의 사명을 설명하시곤 했습니다. 신부님의 가정은 자신의 선택에 따라 다른 교단을 선택하는 자유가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자서전에서 자신의 가정의 전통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나는 것까지는 필수이지만 그 다음은 교단을 택하고 섬기는 것은 선택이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할아버지는 제 기억이 맞다면 회중교회를 섬기셨고 아버지는 장로교회에 속하셨고 대신부님은 성공회, 그리고 그 아드님은 사도교회로 교단이 다 다르지만 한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성도라는 점에서 공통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원은 그 설립자인 대신부님이 비록 성공회 사제였지만 성공회 틀 속에 갇혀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오직 하나의 고백 안에서 저마다 자유롭게 자신의 교단적인 배경과 전통을 지니면서도 더불어 함께 서로 존중하며 일치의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대신부님이 중국에서 나고 평양에서 학교를 다니고 마르크스와 레닌 같은 책에 심취하였으므로 공산주의자였을 것이라고 추정하였지만 그것은 사실과는 다릅니다. 신부님은 오히려 그것을 발판 삼아 하나님의 경제 원칙을 찾으셨습니다. 대신부님이 중국에서 나고 당시 중국의 가난한 현실을 보면서 가난의 문제에 대한 성경적인 답변을 구하는 데 열심을 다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탐구의 과정에서 마르크스와 레닌을 읽으셨다면 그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공산주의자라는 추정은 비약입니다. 대신부님은 오히려 그 모든 경험과 연구를 통해서 자본주의의 문제와 함께 공산주의의 한계를 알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을 읽고 그 두 제도가 갖고 있는 문제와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대안으로 성경적 토지제도의 원리를 알게 되셨을 때 신부님은 마치 큰 빛을 본 것 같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대신부님이 공산주의에 대한 책을 읽으셔서 공산주의자가 된 것이 아니라 그 한계를 보심으로 하나님의 경제 정의를 찾게 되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대신부님은 헨리 조지의 사상을 자본주의를 이루기 위한 조건으로 이해하셨습니다. 헨리 조지의 진보와 빈곤이라는 책을 완역하신 김윤상 박사님은 그 책을 번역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헨리 조지의 사상을 정과 반과 그리고 합의 원리로 이렇게 설명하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공물 곧 자본의 사유와 자연물 곧 토지의 공유를 핵심으로 하는 이 책의 사상은 자본주의라는 정과 사회주의라는 반을 지향하는 합이며 그런 의미에서 미래 세계와 통일 한국의 기본 이념이 될 수 있다. 진보와 빈곤 역자의 글 7페이지입니다. 또 김윤상 박사는 같은 책 역자의 글에 헨리 조지의 사상은 올바른 자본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역자도 토지 문제에 오랫동안 관심을 가지면서 여러 학설을 검토하였지만 헨리 조지가 제안한 제도는 토지에 관한 정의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달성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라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다. 또 자유시장을 통해 개인의 경제적인 노력과 기여에 상응하는 정당한 대가가 돌아오도록 하는 제도를 자본주의라고 한다면 헨리 조지의 제도는 진정한 자본주의를 실현하기 위한 필수 조건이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다. 진보와 빈곤 9페이지에 있는 말입니다. 대신부님이 그토록 열심히 전하려고 한 헨리 조지의 사상은 그 제도가 자본주의를 이루기 위한 필수 조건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섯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대신부님이 빈부격차 없는 평등사회를 이루려고 한다고 하였지만 그것은 신부님이 말씀하시는 평등의 개념이 아닙니다.
대신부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경제 원칙의 중심은 레위기 25장 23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곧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땅은 다 나의 것임이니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는 말씀입니다. 그 평등은 모든 사람이 땅에 발딛고 살면서 그것을 사용하여 살아갈 천부적 권한을 갖는다는 의미에서의 평등이지 빈부격차가 없는 공산주의식이 평등이 아닙니다. 헨리 조지는 하나님의 경제정책의 원리의 적용 방법으로서 토지 단일세를 주장했습니다. 그 제도를 통해서 국가는 나라를 유지하고 토지 투기로 인한 불로소득과 불의한 부익부 빈익빈의 사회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고 믿었습니다. 국민은 자신의 일한 만큼의 정당한 소득을 얻어 살게 됨으로써 가난한 사람은 가난해도 존엄성을 가지고 살며 부유한 사람은 부유해도 존경받으면서 살게 되는 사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공산주의와 성경적 토지경제 사상은 그 전제와 수단에 있어서 전혀 다릅니다. 공산주의는 사유재산제를 인정하지 않지만 성경적 토지경제제도는 사유재산제를 인정합니다. 공산주의는 하나님이 없다는 유물론의 전제 아래 만들어진 이념이지만 성경적 토지경제제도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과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제도입니다. 공산주의는 계급투쟁이라는 피해 혁명을 통해서 이상을 실현하려고 하지만 성경적 토지경제의 정의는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신으로 되느니라 하는 성경 말씀은 예수원의 표어가 되어 기도실에 항상 걸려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신정국가 이스라엘의 제도를 이 시대 자유민주주의에 적용하려는 것은 잘못이라고 말했습니다만 대신부님은 성경 안에 오늘 우리 시대를 위한 원리가 있다고 믿으셨습니다. 대신부님은 근본주의 신학적인 입장에서 성경을 읽고 연구하셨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모든 시대와 역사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해 필요한 모든 원리를 성경에 담아주셨다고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을 위한 것이라는 책을 쓰시기도 하고 또 신앙과 삶의 현실적인 문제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신 글을 모아서 산골짜기에서 온 편지라는 책으로 여러 권 출판되기도 하였습니다. 신부님에게 성경은 오늘을 사는 나에게 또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요, 살아있는 말씀이라고 믿으신 것입니다. 여덟 번째로 정동수 목사는 대신부님의 검소하고 겸손한 삶까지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점차적으로 주입하려는 의도적인 것이기 때문에 경계해야 하고 겉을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오히려 대신부님이 늘 하신 말씀입니다. 대신부님은 자신의 말을 무조건 다 믿지 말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를 늘 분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데이비슨 대학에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회의로 고민할 때 하나님과 약속을 했다고 합니다. 매일 채플에 들어가서 기도할 테니 하나님 당신이 살아계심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약 2년이 지난 다음에 요한복음 7장 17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그와 같은 장애가 자신의 마음 안에 진정 하나님의 뜻이면 무엇인지 다 따르겠다고 하는 마음이 없고 내 마음에 들면 따르겠다는 정신이 있어서 문제였다는 것을 아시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 깨달음을 통해 신부님 안에서 모든 의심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살아계심에 대한 확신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 신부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오직 순종의 삶을 사시기로 마음의 작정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요한복음 7장 17절의 말씀, 곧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에게로서 왔는지 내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는 말씀은 신부님에게 있어서 평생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한 중심 말씀이 되었고, 우리에게도 이 말씀으로 자신의 동기를 늘 살피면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순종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래서 신부님이 돌아가신 후에 우리는 그 말씀을 신부님의 묘비에 새겨드렸습니다.
대신부님은 2002년 8월에 소천하셨습니다. 벌써 17년 전이 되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절대주권만을 믿었고 하나님의 공급하심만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무소유의 삶을 살으셨습니다. 정채봉 시인은 사모님의 부엌을 보고 세상에서 가장 작은 부엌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평생 아침 기도 시간에 일찍 일어나 성경을 공부하면서 기도 가운데 그날 해야 할 일을 하나님께 여쭙고 그것을 작은 노트에 적어 놓은 다음 그 다음 날 아침에는 그 노트를 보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하나 체크하며 감사드리곤 하셨습니다. 기차를 타고 여행을 하실 때에도 심지어 병이 나서 중환자실에 누워 있으면서도 정한 시간이 되면 기도책을 열고 빼곡이 적혀 있는 이름을 따라 중보기도를 바치시는 것을 나는 보았습니다. 대신부님의 아버지 아레 토레 2세는 신부님보다 먼저 우리나라에 오셔서 전쟁으로 팔다리를 잃은 많은 분들을 위해 의수와 의족을 만들어주시는 재활선교를 하셨고 그 이름을 기리는 토리 채플이 세브란스 병원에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부님의 아들 벤 형제는 통일 후 북한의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일꾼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열악한 환경의 태백 삼수령에서 네 번째 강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한 국민이요 크리스찬으로서 이 겸손하고 경건한 가족을 우리나라에 보내주셔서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의 삶의 모범이 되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말로 다 할 수 없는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 가족에게 마음을 다해서 저의 존경의 마음도 드리고 싶습니다. 정동수 목사는 동영상에서 이것이 추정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추정은 추정에 사용한 자료와 그것을 보고 해석하는 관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자료가 왜곡된 것일 경우나 또는 그것을 보는 관점이 비판적일 경우에는 사실과 전혀 다른 추정을 하게 되고 그 두 가지가 다 왜곡될 때는 전혀 다른 상상의 유추를 하게 되어서 실제와는 전혀 다른 픽션, 곧 허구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대신부님에 대한 정동수 목사의 영상이 그런 예라고 생각합니다. 그 결과는 무엇입니까? 첫째로 신부님의 명예가 훼손되었습니다.
신부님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이 신부님의 생각이나 신학이 왜곡되고 비판적인 단정으로 전해지고 불특정 다수로부터 애매한 오해를 받게 되고 그래서 명예를 심하게 훼손당하셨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신부님을 존경하는 많은 사람들이 이유 없이 고통을 당했습니다. 특히 예수원이나 성공회 또는 예수원을 통하여 소명을 받고 일하는 많은 분들 중에 신부님이 억울하게 매도되고 폄하되는 것을 보면서 그 송구함으로 나처럼 여러 날 잠 못 이루며 고통스러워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독교 안에 또 하나의 불필요한 분열의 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오늘처럼 좌우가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는 민감한 상황에서 어찌하든지 하나가 되어 이 시대를 이끌어가야 하는 것이 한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교회와 성도들의 책임일 것인데, 이런 동영상을 본 사람들 사이에는 다시 자신의 입장이나 해석에 따라서 또 하나의 이견이 생겨지고 그리고 분열의 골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참으로 이 시대의 슬픈 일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은 추정이 아니라 다만 증언일 뿐입니다. 저희 짧은 지식으로 대신부님이 평생 연구하고 읽어오신 깊은 사상이나 신학을 그대로 담아 전하는 것이 가당치도 않은 일이지만, 오랫동안 함께 신부님과 보내면서 보고 배운 바를 생각나는 대로 두서없이 전하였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어떤 주제에 대해서 의심이 있거나 더 깊이 알기를 원하신다면 다행히 신부님이 쓰신 책이 많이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동수 목사가 올린 성공회 대천덕 신부 이재정과 신영복의 연결고리를 보신 분들이 그 내용의 진위를 분별하는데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대신부님에 대한 저희 변론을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